안녕하세요. 수완 애니스타 TV입니다. 이번엔 일반대 연구작을 그려보았는데요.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번 연구작에서는 제가 재미있게 본 귀멸의 칼날에서 영향을 받아 여러가지 요소들을 넣었습니다. 무한성이라는 공간에서 싸우는 주인공과 악당을 표현하였고 주변 톤을 난색 위주로 깔고 옆 톤을 누를 때는 보라색을 넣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주인공이 색을 넣었을 때 너무 진해 보일 수 있어 맑은 흰색의 옷을 입혔습니다. 포인트로는 레드, 블랙이 따라옵니다. 철은 배경이 난색이라 은색은 따로 놀까봐 골드색으로 골라주었습니다. 계속적으로 묘사를 해주고 임팩트도 추가시켜줍니다. 수정액으로 가운데 부분을 그려준 뒤 그 주변에 색을 넣습니다. 속도감도 표현해줍니다. 이상으로 수완 애니스타 TV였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